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광야의 생활의 이야기를 함께 말씀을 통해 보고 있는데, 오늘은 특별히 그 시체를 만진 사람들, 시체로 인해서 부정하게 된 사람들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아시고 지적하시고 그리고 정결하게 하는 방법들을 쭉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지시대로 재를 흐르는 물에 섞어가지고 그 물로 잿물을 만들어서 그 스스로 정결하게 해야 하는 것이 시체를 만진 사람들이 해야 할 일들이에요. 시체를 만지게 되면 칠 일 동안 부정하게 되는데, 밖에 나가서 그 암소와 우슬초와 홍색 실을 넣어서 만든 그 잿물을 가지고 몸을 정결하게 하는 거죠. 이 일들은 분명히 많은 의미가 있을 거예요. 어, 시체로 말미암아 위생적으로 질병이 전염되는 것들을 방해하기 위해서, 그리고 또 시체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정하게 되는 그런 일들을 다 차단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지시하신 거죠. 근데 분명한 것은 시체를 만지고 그리고 시체를 처리하고 죽음을 바라보면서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은 심각하게 자신의 죄에 대한 고민들을 해봤을 거예요. 그러니까 죽음은 곧 죄로 말미암아 있게 되고, 그 죄로 말미암아 있게 되는 죽음은 우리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부정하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죽음으로부터 입는 죄의 심각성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주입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동양에서도 마찬가지고 서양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죽음을 맞게 되면 아주 시신을 정중하게 모시고 지극한 정성으로 매장하거나 하는 장례 절차들을 우리가 계속 보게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사람이 죽게 되면 그 주변에 있는 사람이 칠 일 동안 부정해요. 생각해보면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나올 때 육십만 명 정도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장정만 세워가지고 육십만 명이니까 어, 앞뒤로 어린이나 노인이나 다 계산하면 한 이백만 명 정도 될 거란 말이에요. 그 사람들이 이십 세 이상 약 한 백사십만 명 정도가 사십 년 동안 죽어갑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한 백여 명씩이 계속 죽어가는 거죠. 물론 많은 인구에서 죽는 것은 당연하죠. 연령이 되고 때가 되면 죽지만, 하나님께서 사십 년 동안 한 세대를 다 제거하시는 작업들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참으로 엄숙하고 무서운 일이 아닐 수 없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죽음을 보고 죄에 대한 그 심판, 죄에 대한 결과, 죄로 말미암아 맞게 되는 이 죽음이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를 매번 느끼고 체험하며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규례를 통해서 하나님은 시체를 만진 자는 정결법에 따라서 일정을 정해놓고 그 일들을 행해야 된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삼 일이고 삼 일이고 칠 일이고 이 두 날을 정해가지고 계속해서 이런 정결 예식을 가질 수 있도록 하신 거예요. 생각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 계속해서 죽음을 맞닥뜨려야 되고 죽음을 장례하고 처리하고 그리고 정결 예식을 통해서 하루하루를 보내야 했던 거예요. 아마도 매일같이 죽음을 생각하며 살았을 거예요. 매일같이 죽음을, 죽음 때문에 남이 됐든 내가 됐든 누가 됐든지 죽음 때문에 수많은 일들을 계속해야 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죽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죄에 대한 아주 그 심각성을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아, 그냥 이렇게 했는가 보다 생각할 일이 아니라 계속해서 죽음을 기억하게 하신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하는데 죽음은 누구에게나 다 피할 수 없는 하나님이 정하신 어떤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모두가 다 죽음을 맞닥뜨릴 수밖에 없어요. 근데 우리는 참 어리석게도 이 죽음에 대한 고민을 하지 않아요. 늘 죽음이 멀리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냥 지금 현재 아둥바둥 내 생각대로만 살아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로 인하여 죽음을 삶 속에서 계속 맞닥뜨려요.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면서 죽음이라는 것을 어, 만나고 처리하면서 자기가 삶 속에서 죽음과는 절대로 떼을 수 없는 관계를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오늘 보니까 시체를 만진 자는 정결하게 되어야 한대요. 왜 정결하게 해야 할까요? 무엇을 정결하게 해야 할까 하는 거예요. 시체를 만진 사람이 뭐가 부정합니까? 아, 저 내가 만졌으니까 내 손이 부정하고, 내가 그와 함께 하였으니까 뭐 전염병이 올릴 것 같아서 부정하고, 그런 것도 물론 있겠습니다만 더 중요한 것은 내 마음, 내 심령을 정결하게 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죽음을 보고 내 모습을 돌이키는 거죠. 장례식장에 가서 가서 밥 먹고 오는 것이 아니라 그 죽음을 보고 내 삶을 다시 정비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결 예식에 따라서 시체를 처리하라 하신 거예요. 히브리어로 정결케 하다 이 말은 히트하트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 히트하트라는 단어는 죄, 과녁에서 벗어나다 하는 이 하트라는 이 단어, 이 단어에서 파생됐대요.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내가 정결하게 하려면 내 죄를 먼저 되돌아봐야 하는 거예요. 삼 일에 되는 날에, 삼 일째가 되는 날 내 모습을 정결하게 하고, 또 칠 일이 되는 날을 또 정결하게 하고, 그러니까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내가 정결케 하는 모습을 삶 속에서 살아야 하는 거예요. 점검하고 또 점검하고 돌이키고 돌이켜서 내 죄에서 완전히 벗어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으로 살 수 있도록 바꾸어내는 거예요. 언제 동안요? 사십 년 동안. 그러니까 한 세대가, 한 세대가 다 죽어가는 동안, 일평생 동안 우리가 잘 모르고 살았던 어렸을 때 생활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뭔가 알 쯤 되었을 때는 자기 자신을 늘 정결하게 하며 삶을 살아야 하는 거예요. 생각해 보니까 이십 세 이상으로 하나님이 전부 다, 다 정리를 하셔요. 왜 이십 세일까 하는 거죠. 아마도 어려서부터 성장할 때까지는 부모에 의해서 여러 것들을 위해서 어, 내가 교육을 받고 살겠죠. 자기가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나이가 아닐 거예요. 그 뒤로부터는 매 순간마다 정결 예식을 통해서 늘 자기 자신을 정결하게 하는 스스로의 의지를 갖게 돼요. 그래서 늘 스스로 정비하고 새로움으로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삼 일과 칠 일, 또 칠 일에는 어떤 의미가 들어있습니까? 칠 일은 성경은 칠자를 완전한 숫자로 의미해요. 그러니까 완전한 속죄의 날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삼 일에는 내 죄를 다 회개하고 돌이키고 정결한 예식을 통해서 내 죄를 들여다봤다면, 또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내 삶을 정비하며 칠 일이 되면 내 삶의 모든 죄들은 완전히 속죄를 받게 되는 은혜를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구 절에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 정결한 자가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그 부정한 자에게 뿌려서 일곱째 날에 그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그는 자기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라. 저녁이면 정결하리라 라고 선포하셔요. 그러니까 저녁이 되면 완전한 칠 일의 저녁이 되면 정결함으로 말미암아 속죄를 얻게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런 삶의 모습은 많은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 우리는 광야 생활을 해보지도 않고 그들이 어떤 일을 하셨는지 역사적인 이야기들을 자세히 알지 못하지만 분명히 하나님은 하루도 빼놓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정비하게 하셨어요. 한순간도 잃어버리지 아니하도록 계속해서 정비하셨어요.
생각해보면 우리는 성경을 봐서 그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알 수 있습니다만은 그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돌이켜요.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에게서 떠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방법과 생각으로 삶을 살아요. 이게 인간이라는 거죠. 그래서 늘 인간은 하루하루 순간순간 막 아무리 몸부림을 쳐도 어느 순간에 맞닥뜨리면 그런 것들을 다 한순간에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늘 언제나 매일같이 죽음을 보며 너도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깨닫고 내 삶을 정비할 수 있도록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왜 이렇게 복잡하게 많은 일들을 하시는 것일까? 뭐 어떻게 해서 제물을 만들고 밖에 나가 무슨 소를 잡고 무슨 뭐를 넣고 넣어가지고 그걸 가지고 시체를 만진 사람이 다 같이 성 밖에 나가서 그 제물로 몸을 씻고 몸에다 그 우슬초를 뿌리고 이런 복잡한 일들을 계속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 모든 일들은 전부 다, 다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깨닫게 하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깊은 의미가 들어있는 거예요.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루에 백여 명씩 수많은 사람들이 막 죽어갑니다. 그 순간에 모두가 다 이 정결 예법 때문에 다 왔다 갔다 해요. 정신없이 왔다 갔다 해요. 그러면서 그 안에서 스스로 형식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죄를 깊이 뉘이킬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우리에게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다 무시하고 그냥 산다는 거죠. 우리의 삶과 어쩌면 똑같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는 죄, <clears throat> 죄의식을 갖고 살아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명령이에요. 우리는 죽음을 앞에 두고 다른 사람의 죽음이 아니라 내 삶의 죄를 깨닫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죽음을 주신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죠. 그리고 또 늘 회개하며 사는 것이 우리 스스로를 정결하게 하는 방법이에요. 오늘 묵상하면서 내가 회개할 일이 무엇인지, 돌이켜야 할 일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의 신앙의 삶은 잠깐 뭐 말씀을 깨닫고 은혜를 잠깐 받고 기쁨을 누리는 것, 한순간의 기쁨을 누리는 것이 아니죠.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지에 대한 몸부림이 있는 신앙의 연속이에요. 그러니까 어렵고 힘들고 고된 삶이 그리스도인의 삶이죠. 그 삶을 하루하루 살아내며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생명이 다하는 그날까지, 부르시는 그날까지 하루하루를 정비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되는 겁니다.
오늘 하루 가운데 이런 고민으로 말미암아 늘 자기 자신을 정비하고 새롭게 하여서 한순간도 죽음이라는 것을 잊지 못하도록 만들어 놓으신 하나님의 깊은 뜻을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가운데 그런 은혜로 말미암아 더 주님과 가까워지고 주의 복을 누리시는 믿음의 가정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